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2020년 7월 23일 목요일입니다. 대구 지방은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장마 기간인 것 같습니다. 장마 기간입니다. 오늘 선생님께 소개해 드릴 거는 Yoda Kim Ultrasound School 513번째 시간 2020년 7월 14일 화요일 발초사 단톡방에 소개한 제 올린 송윤아 선생님 증례 토의가 되겠습니다. 증례 토의에 앞서서 제가 광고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는 용초사 OB회원 하계 초음파 워크숍이 2020년 7월 25일 토요일, 26일 일요일 양일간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에서 개최됩니다. 참가 선생님은 저 휴대폰 010-4531-2089로 성함, 휴대전화번호, 참가 날짜를 보내주십시오. 용초사 OB 회원은 누구든지 환영합니다. 다음에 제가 안내할 증례는 용초사 수서 심장초음파 제26기입니다. 이계철 원장님이 진행합니다. 7월 29일 수요일, 7월 31일 금요일, 8월 2일 일요일 세 차례 걸쳐서 5분의 선생님을 대상으로 세 차례 연속해서 강의와 실습을 진행합니다. 교육 장소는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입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이기철 원장님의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을 USB에 담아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문의는 김일봉 내과 053743-2089, 010-4532-2089로 연락 바랍니다. 다음에는 선생님께 알 증례는 허정근 쌤이 지도하는 수서 심장초음파 27기입니다. 교육장소 마찬가지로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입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허정근 쌤의 심장초음파 스캔법 USB를 선물로 드립니다. 다음에 용초사 제53기 일정입니다. 2020년 8월 15일에서 8월 27일 2주간 8차례 워크숍을 진행합니다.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아카데미 용초사, 많은 선생님이 용초사를 통해서 초음파에 입문하셨습니다. 6분의 선생님을 모시고 실습 위주 교육을 합니다. 수서에 있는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입니다. 수서역 2번 출구 맞은편에 있습니다. 그러면 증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송윤아 선생님 정리입니다. 56세 남자분입니다. 혈뇨를 주소로 내원했습니다. 양측 신장에 mild hydronephrosis 있었고 right ureter에 stone이 있었습니다. Left는 못 찾았습니다. Bladder stone도 있습니다. Prostate에서 posterior shadow를 동반한 calcification을 찾았는데 prostate calcification인지 urethral stone인지 여기에 대해서 문의를 했습니다. 요렇게 multiple stone이 있는 걸 봐서는 urethral stone 가능성이 더 많지 않을까, 이렇게 아주 질문이 송윤아 선생님 꼼꼼하게 질문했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요 영상에서 신우 신배 확장이 신우 신배 중심에코 복합체 신우 신배 확장이 있고 칼라 도플러 사이에 무에코 부분의 혈류 신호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 신장이 있죠. 네, 장에 여기에 보시면 자, 여기에 신우 신배 확장이 보입니다. 보이고 여기에 뭐 ureter에 shadow를 동반한 고에코 병변이 보입니다. Ureteral stone이 됩니다. Ureteral stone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stone이죠. Ureteral stone입니다. Prostate입니다. Prostate에 여기에 urinary bladder고 여기 prostate입니다. 다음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사진. 자, 여기에 urinary bladder, 요 밑에 prostate에 자, 요 고에코 석회화가 보입니다. 자, 이 고에코 요거는 urinary bladder stone입니다. 방광 결석도 있습니다. Prostate에 여기 stone이냐 그렇지 않으면 prostate calcification 사실은 조금 어렵습니다. 그런데 urethra에서 이 정도 큰 stone은 사실은 박히기가 어렵죠. 이 정도 stone이 박히면 환자는 거의 소변을 보지를 못하겠죠. 그래서 요 stone은 urethral stone을 위치로 봐서는 조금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 prostate에 multiple stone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고에코, 여기도 고에코, 여기도 고에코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요거는 prostate urethral stone보다는 prostate stone으로 생각합니다. 요거는 urinary bladder stone입니다. 방광결석이죠. 그래서 제 소견은 이렇게 나와 정리를 했습니다. 여기에 신우신배 확장, urethra의 stone, ureter의 stone, 여기에 있는 calcification은 stone으로 보기에는 조금 크고 그래서 prostate calcification 가능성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입니다. 스캔법 동영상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USB입니다. 이 USB는 초음파 기계 사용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USB는 우송료를 포함해서 33만원 됩니다. 대구 김일봉 내과 053-743-2089, 010-4531-2089로 연락해 주십시오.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DVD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신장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좌측 신장 정상 스캔법하고 그 spleen의 스캔법에 대해서 선생님과 같이 공부하게 되겠습니다. 좌측 신장은 이렇게 spleen의 이쪽이 lung 쪽이고 요 밑이 spleen이고 spleen 밑쪽에 left kidney가 있습니다. 그래서 spleen의 밑쪽에 left kidney, 이쪽에 upper가 되고 이쪽에 lower죠. Spleen도 이쪽에 upper가 되는 거죠. 그러면 스캔할 때는 보통 supine보다는 이렇게 left lateral decubitus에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kidney를, left kidney의 종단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lung에서부터 내려오게 되죠. 이렇게 이 lung이죠. Lung이 쭉 밑으로 내려오면 spleen이 보이게 되겠습니다. 이게 spleen이죠. Spleen이 보입니다. Spleen. 조금 화면을 gain을 조금 조절하고 화면에 약간, 그렇죠. 여기 spleen이 보입니다. 이쪽이 spleen의 upper가 되고 이쪽이 spleen의 lower 됩니다. 이쪽이 spleen의 hilum이 되겠습니다. 꽉 눌러 보겠습니다. 여기 spleen이고 spleen이죠. 사람마다 spleen 위치가 다양합니다. 그래서 probe를 찍으십시오. 좀 probe를 밑으로 내려오면 left kidney가 이렇게 보입니다. 예, 화면을 한번 봐주십시오. 자, 요 위쪽이 spleen이고 요 밑쪽이 left kidney입니다. 이쪽이 upper가 되고 이쪽이 lower가 되죠. 그러면 이제 kidney의 left kidney의 최단 장측을 보기 위해서 probe를 적절하게 이렇게 이렇게 털게 이렇게 각도를 변경시켜 줍니다. 이렇게 해서 kidney가 가장 길게 나오는 포지션을 찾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kidney가 가장 큰 종단상이 되게 되겠습니다. 자, 꽉 누르겠습니다. 예, 그렇게 되죠. 그렇게 되면 이쪽이 upper pole이고 이쪽이 kidney의 lower pole입니다. Spleen도 이쪽이 upper고 이쪽이 lower죠. 그래서 이 middle 쪽을 보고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입니다. 이번에 많은 선생님의 요청에서 제가 이 장기별 초음파 강의, 김일봉 원장이 친절한 초음파 강의 USB를 만들었습니다. 예, 장기별로 질환을 설명하는 강좌입니다. 요 강좌 한번 신장 파트 16강좌까지인데 신장 파트를 보시면 PPT가 이렇게 있습니다. PPT가 쭉 나오고 PPT가 나오고 그 다음에 질환을 이렇게 강의하는 동영상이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Bötzinger view입니다. Bötzinger라 하는 것은 우리가 신장의 요 medulla 사이로 cortex가 들어가지고 hypertrophy 되는 걸 Bötzinger view라고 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우측 신장 내 이렇게 중심에코 복합체 안에 저에코 부분.
이렇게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입니다. 그래서 이 김일봉 원장의 친절한 초음파 강의 USB가 있습니다. 스캠퍼 동영상 USB 33만원, 질환별 초음파 USB 33만원 합쳐서 66만원이지만 동시에 주문하면 디스카운트에 들어가 60만원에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과거에 스캠퍼 동영상 US 교육하신 분은 장기별 질환 초음파 강좌 USB 신청하시면 27만원으로 디스카운트 하게 해드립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이 동영상 USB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